안녕하세요, 겜걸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제가 로얄패스의 마지막 티어를 보상받게 됐는데요. 제가 지금 십이 일 만에 지금 보상을 다 깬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아직 깨고 있나요? 아니면 벌써 깨신 분이 있나? 대단하지 않나요? 그래도 나 빨리 깬 것 같은데? <laughs> 보상 바로 받으러 갈게요. 두근두근 보상 받기. 우와, 마지막이다. 아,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받기 제발 좋은 거. 전설! 뭐 나올까? 아, 낚시꾼 나왔다. 그래도 낚시꾼 없었고도 아싸, 레벨업 할 수 있어. 아, 교체할까요? 아, 교체하지 말까? 어, 어떡하지? 교체하지 않을게요. 낚시꾼 얻기 좀 힘들지 않나? 아, 맞, 맞죠? 낚시꾼. 아, 좀 여러 개 주지. 과연. 아, 랩나이더 나 안 쓰는데. 랩나이더 다른 거 바꿀까? 한번 다른 거. 아, 마법 맞춰? 아니야. 메나? 뭐지? 어, 또 낚시꾼이다. 아니, 낚시꾼 얻었으니까 다른 거. 아니, 광부 말고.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다. 아, 싫어요. 어떡해요. 제가 안 쓰는 것만 나와요. 아, 부세! 아, <laughs> 아, 내가 안 쓰는 건데. 나 통나무 기대했거든요. 아, 통나무 오질나게 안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시즌 종료가 이십삼 일이나 남았는데 저 티어 삼십오 다 깼네요. <laughs> 스킨도 받아가지고. 자, 이거 어항으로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생방송 도중에 이제 구독자의 도움을 받아서 호구순환덱으로 다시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로자덱을 버리고 이제 호구순환덱으로 제가 마스터 투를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마스터를 먼저 찍어야겠죠. 마스터 먼저 찍을게요. 아, 제발 한 번만 이기면 마스터 될 것 같은데. 과연 이 한 번을 이기고 마스터가 됐지. 다시 떨어질지. 오천 점 마스터는 개뿔 진짜. 아, 지금 점수 보세요. 점수 보면 사천구백사십육 떨어졌거든요. 아, 이거 오천의 늪에 빠졌어요. 큰일 났어. 아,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원래 받으면 안 되는데 제가 즐겁게 하거든요 원래. 아, 이거 호구순환덱 진짜 어렵네요 여러분. 별 다섯 개짜리라는 이유를 지금 알았어요. 힘들어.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 다시 계속 도전을 해봐야지. 될 때까지 한다, 겜걸은. 다시 도전.
하하. 아, 잠깐, 뭐, 뭐, 뭘 먼저 하지? 어? 감전을? 그냥 저렇게 남발해? 얼음골레. 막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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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이언트? 오, 오지마. 오! 오씨. <laughs> 아니, 덱 흔들리는 거 보- 보소. 아, 이게 호구순환이 진짜 정신이 없어. 응, 적응할 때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 어. 자, 통나무 한번 골, 돌려주라 했어요. 자, 그리고 얼음골레. 좋았어. 자, 이대로만 하는 거야. 호구순환 덱으로 오천 만들기. 정말 힘드네요. 내가 꼭 호구순환 덱으로 오천을 만들고 말리다. 어떻게 막아? 이! 으! 어머! 아씨. 아나. 아나! 자이언트! 그만해. 아파. 너무 아프다. 처음에 잘 나가다가. 뭔 일이오? 아, 안 된대. 으아! 아! 와, 미치겠다. 오씨, 정신없어. 와. 어, 엘릭서 모자라. <laughs> 아, 어떡해. 저 이런 식으로 죽어요, 자꾸. <laughs> 안 돼, 안 돼. 킹타워는 안 줘야지. 아, 뭐가 문제일까요, 여러분? 아, 호그 순한데 뭐 어떻게 더 써야 되지? 아, 어려워. 마이너스 이십일. 웬일이야. 아, 나의 주름살이 한 줄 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좀 괜찮은 데 있나요? 조금 쉬운 데 있나요? 아니면 저거 레벨업을 할까요? 레벨업하고 좀 랩바를 좀 이용할까? <laughs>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요, 여러분? 아, 정말. 아, 아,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